<laughs> 자, 중앙 봐주시고요. 감독님이 좀 짓궂으시죠? <laughs> 시선 부탁드릴게요. 네. 오정세 씨가 앞에 계시면 또 어, 네. 자, 감사합니다. 자, 정면 봐주시고요.
그리고
오정세 씨 이 영화를 통해서 몇 대까지 맞으신 것 같아요?
어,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그 엘, 엘리베이터 씬도 시나리오 상에는 그렇게 길게 서술되어 있지 않고 승재 달려들면 보나 때린다, 뭐 이 정도라고 생각해서 몇 대 맞으면 되겠지라고 각오를 하고 들어갔던 씬인데 액션을 하고 때리고 달려들고 때리고 달려들고 하는데 컷이 안 나는 거예요.
예. 아, 그때 원래 컷을 했는데 시영 씨가 덜 때렸다고 더 때리고 싶다 그래갖고 예, 한 테이크 <laughs> 더
아, 아 그랬어요?
아니에요.
간 거였어요.
제가 감독님과 정세 오빠가 굉장히 불화가 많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항상 맞는 씬이 추가됐다라고 전 들었고 그렇게 direction 주셔가지고 충실하게 했고요. 또 그 엘리베이터 씬은 흥분해서 못 들으신 것 같더라고요. 그 컷 소리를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그래서 계속 달려들으셔가지고 예, 전 정말 필사적으로 막으려고 한 거지 연기를 했다라기보다는 네.
네.
자, 이쯤 되면 이제 그 남자 사용 설명서에 그 전체적인 어떤 윤곽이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. 외계에서 온 감독님과 올림픽 금메달을 꿈꾸는 여배우, 그리고 맞는 것을 즐기는 남자 배우와 이십 년 전 신사동 제비가 뭉쳐서 만든 그 영화 바로 남자 사용 설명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영화보다 더 재밌는 영화 외적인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. 자.